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미라, 밀알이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유월절 명절 예배에 헬라인 몇 사람이 빌립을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부탁하는데 빌립은 또 안드레에게 가서 의논하고 헬라인들을 예수께로 인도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바리새인들이 또 유대인 중에 병들고 힘들고 뭐 그런 분들도 많이 찾아왔지만 오늘 특별히 죄인이요 사람 취급받지 못했던 유대인들이, 어, 헬라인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 이 사건을 통해서 오늘 누가는 정말 구속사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는가를 우리에게 확실히 신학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왜 헬라인을 만났을 때 예수님이 십자가를 말했을까 하는 거예요. 왜 말했을까요? 당시에 많은 분들은, 특별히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은 선민들인 자기들에게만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 같은 그들 앞에 오늘 예수님은 헬라인인 그들을, 그들 앞에 당신을 하나의 밀로 비유하면서, 밀알에 비유하면서 십자가 사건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분명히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 구원을 유대인만이 아니라, 물론 유대인도, 그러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온 이방인들 다 포함해서 자기 백성을 구원하러 오셨다는 의미를 강하게 내포하는 말씀입니다. 그 헬라인들을 불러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이, 당신의 오신 목적이 오늘 이방인인 너희들도 구원하신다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잘 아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대요. 유대인만이 아니라 세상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왜? 독생자를 주시기 위해서. 그 독생자를 믿으면 영원히 영생을 얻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아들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 하나님, 이 설명을 지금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늘나라 천국 간 성도들의 모습도 이렇게 기록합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 십 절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그랬어요. 어떤 분들이 구원을 받고 천국에 있습니까? 여기 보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 아무도 셀 수 없는 수많은 구름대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흰옷을 입고 우리의 구원하심이 어린 양 예수께 있다고 하는 찬송을 드리고 있는 것을 보는 거예요. 유대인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땅에 오심으로, 밀알로 오심으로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면 하나님께 구원을 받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입는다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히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지금 듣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주님은 이렇게 기록을 해요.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이것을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기록을 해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이 이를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십자가에 달려서 달려서 죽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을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어떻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으로 누가 혜택을 봐요? 유대인들만이 아니라 당시 여러분 헬라인들은 어떤 종류의 사람입니까? 로마서 일 장을 보면 특별히 일 장 육 절에 복음의 능력을 설명할 구원받는 복음이 뭐냐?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러면서 첫 번째 유대인과 그리고 유대인만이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이 미친다고 말했어요. 헬라인은 뭡니까? 모든 이방인의 대표로 말하는 거예요. 당시 유대 사회뿐만 아니라 전 구라파, 전 중동 할 것 없이 로마가 점령한 세계였죠. 정치적으로는 로마가 다스렸지만 문화적으로는 철저히 헬라 문화가 온 세계를 보편적으로 덮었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헬라인 하게 되면 이방인의 대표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헬라인들을 앞에 놓고 설명하는 거예요. 앞으로 당신이 십자가를 지고 죽을 것이지만 그 십자가의 효과가 오늘 너희 앞에 있는 이 유대인만이 아니라 나에게 찾아온 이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로 똑같이 임한다고, 택한 하나님의 백성에게 똑같이 임한다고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 하나님의 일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을 사람들이 보기에는 실패한 것이죠. 유대인들이 보기에는 실패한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승리한 것으로 말씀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받는 것으로 말하는 거예요. 이십삼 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랬어요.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영광을 인자가 받는다, 그 말 아닙니까? 왜 그렇습니까? 마가복음 십팔, 십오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에 성소의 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백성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께 자신 있게 나갈 수 있도록, 누구든지 담대히 하나님께 나갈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십자가 탕을 통해서 우리의 길을 열어놓으신 것으로 말씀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휘장이 두 조각이 났는데 새로운 길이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헬라인들이 얼마나 이 말씀을 듣고 감격스러웠을까? 얼마나 기쁨으로 충만했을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요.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소식이래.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오시는, 누구에게? 온 백성에게. 유대인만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랬거든요. 땅에서는 그랬어요. 유대인이 아니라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하나님 택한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과 소통된 평화를 누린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오늘 구체적으로 십자가 사건을 보면서 예수님은 당신의 죽음을 두 가지로 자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다 이 말이, 이게 죄 사함을 말하거든요. 하나님의 무서운 형벌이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죄 때문에 왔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분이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신 사건은 바로 우리 죄가 어떻게 해요? 심판을 받았다. 죄 사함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탄이 무엇으로 공격합니까? 우리의, 우리에게 그 죄로 또 죽음의 권세로 우리를 붙잡고 있잖아요. 두려움에 벌벌 떨게 만들고 하나님께 드릴 경배를 지, 자신이 챙겨서 하나님 앞에 오히려 우상 숭배자로 만드는 것이 사탄인데, 그 뒤를 보니까 삼십이 절 하반절 이 세상 임금이 쫓겨나리라. 사탄의 계획이 무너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사탄의 방법이 무너진 것을 말하는 거예요. 무엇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그러니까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값없이 아무것도 아닌 실패가 아니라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십자가를 우리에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이 두 번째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떤 모습으로 죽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받아야 될, 우리가 그 죄값을 받아서 이렇게 우리가 당해야 되는데 예수께서 대신 이렇게 죽으셨다, 죄짐을 이렇게 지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한 알의 밀을 통해서 예수는 비유로 설명을 합니다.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어야 그랬거든요. 만약에 안 죽으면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택한 백성도 모든 죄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속에 있고, 사탄은 밤낮 없이 우리를 공격하고 사탄의 정죄 속에 살아가는 영원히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혜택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뭐라 그래요? 여러분, 밀이 땅에 떨어져 죽, 죽는 것도 비유가 되지만 사실은 썩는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썩는 것이라 말하지 않고 죽는 것이라 말했을까요? 이 생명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께서는 그 죽음이 그냥 죽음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같은 죽음을 우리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당신의 그 죽음을 어떻게 두 번째로 말했어요? 들린대. 삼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땅에서 들리면 그랬거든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하시니, 삼십삼 절 이렇게 말하시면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보이심이라 그랬어요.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사람들이 고안한 최고의 형벌의 도구는 십자가랍니다. 아주 잔인한 도구죠. 이 죄값이 얼마나 무서운지, 죄값이 얼마나 무거운지 예수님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그랬어요. 아버지 아버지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이 단어는 예수님이 실패를 말합니까? 아니지요. 당신의 백성의 죄짐을 진 그 죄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 지옥에서 유황불이 펄펄 끓는 그 지옥에 그 뜨거운 죄값을 받는 그 죄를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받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 나를 버렸습니까? 할 정도로 절규한 죄감을 예수님 십자가에서 잔인하게 지금 우리가 받아야 될 죄값을 예수님이 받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굉장한 상징적인 신학적인 의미를 우리에게 줬어요. 초자연적인 사건, 이 지구촌에 어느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초자연적인 사건으로 말했어요. 세 시간 동안 해가 빛을 잃었습니다. 죽은 사람들이 무덤이 열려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왔다고 그랬어요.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초자연적인 사건, 그걸 통해서 그냥 인간의 의미 없는 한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안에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죄짐을 지고 죽으셨다는 것을 자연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었다는 거예요. 그러시면서도 히브리서는 우리에게 정확하게 이 같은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 보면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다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짐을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속해 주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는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서 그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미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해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유대인도 헬라인도 차별이 없도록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미치도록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다고, 법정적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너는 이제 죄가 다 사해졌다고 하시는 선포가 이루어졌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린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늘 또 이 세상 죄사함을 받고 영생을 가지고 천국을 누리고 천국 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나 있는 곳에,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나 있는 곳에 천국을 말하잖아요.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라. 귀히 여기시라. 이 말씀은 원문을 보면요, 가치가 결정되다, 평가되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천국을 주셨다 그 말이거든요.
삼십 절에 보니까 이 같은 사건이 어떻게 적용됐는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라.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달의 밀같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어 주셨습니다. 주님의 죽으시면 무엇 때문에 죽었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초자연적인 사건입니다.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속을 주시는 죄사함의 은혜를 주셨고, 우리는 하나님께 의로운 사람들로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믿음 속에 확실히 세워서 코로나십구가 아무리 야단을 치고 지구촌이 아무리 변해도 우리는 이 믿음에 흔들리지 말고 이 믿음 속에 뚜렷하게 세워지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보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고통을 자세하게 우리에게 하나의 밀알로 설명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그랬어요. 예수님은 신성을 가지신 분이에요. 모르는 것이 없는 분이에요. 그러면서도 예수님은 인성을 가진 사람이십니다. 사람이시기 때문에 앞으로 당신에게 주어질 그 십자가의 고통을 알고 그 고통의 농도가 모든 인류, 당신의 백성의 죄짐을 진 지옥 내려가는 고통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심히 괴로웠다고 그래요. 여러분, 사람이 죽을 때요, 우리는 죽을 때 고통을 알고 죽습니까? 또 그 고통이 어느 정도 나에게 무서운 것 알고 죽습니까? 죽음에 대한 두려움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안 그래. 다 알고 예수님 십자가로 가셨어요. 그 고통이, 그 죽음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그런데 이것을 누구에게, 오늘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 대신 주님이 그렇게 죽으셨다고 말하는 거예요. 자, 근데 한량없는 은혜라요. 자, 다시 한번 우리 이십칠 절을 다시 한번 볼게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버지, 아버지여, 이름을 영광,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니.
자, 이 말씀이 나 안 지게 해 주십시오 이런 뜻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새 번역을 보면 이 구절을 이렇게 번역을 해놨어요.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시, 주시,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때 왔다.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드러내십시오. 십자가의 고통을 바라보면서 한쪽 편에 있는 거예요. 아버지, 이 같은 고통을 면하게 해주십시오. 그 같은 마음도 한쪽 편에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이 오신 목적이 분명하게, 그러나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다고 확실히 말하면서 당당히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데 이것이 아버지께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하시는 예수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은 사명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기업들, 여러분 때로는 괴롭고 힘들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어떤 믿음으로 감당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그러나 아닙니다, 아버지. 내가 이 일을 위해서 왔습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해서 가겠습니다 하는 우리 예수님의 기도는 그렇게 바뀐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 가지 주어진 사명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하면서 가야 될 앞길 비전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주님을 보는 거예요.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셨지. 하나님이 나를 쓰시지. 그 같은 믿음으로 우리가 뚜렷이 세워서 하나님, 나를 통하여 영광을 받아 주십시오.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하는 그런 기도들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하나의 밀알이 자신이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말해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그 제자들 향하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랬거든요. 정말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린 우리들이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길을 따라가는 우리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믿는다면, 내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똑바로 지고 가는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밀알이 땅에 떨어 죽으시는 그 사명의 사건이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바르게 적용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 똑바로 지고 갈 때에 힘든 것도 있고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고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듯이 내가 주를 위해서 희생하고 내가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내가 주를 위해서 바르게 쓰임 받을 때에 나를 통해 수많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어진다는 거예요. 나에게도 있을 것이고 내 가족에게도 있을 것이고 우리 교회도 있을 것이고 한국교회 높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나님이 쓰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데반 사건을 아시오? 사도행전 칠 장을 보십시오. 스데반이 있지 않습니까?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굉장한 교훈을 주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교회가 이제는 세계로 만방에 복음을 전하도록 퍼져나가는 기회가 됐다는 거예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하나님 복이 퍼져나가는 기회가 스데반이 맞아 죽는 사건으로 시작이 된 거예요. 그뿐입니까 여러분? 사도들이 수많은 그 헌신들이 자기 십자가를 똑바로 졌을 때 복음이 오늘 우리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확실히 이 믿음 안에 확실히 믿는 자를 세워서서 우리도 이 같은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삼십육 절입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래야 빛의 아들이 되리라. 빛이 있을 동안에 기회를 말하잖아요. 주어진 사명의 기회, 십자가 질 수 있는 기회, 기회를 말, 빛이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그 말 아닙니까? 가장 불행한 사람들, 가장 어리석은 사람, 가장 바보들이 누굽니까? 기회가 왔는데 그 기회를 붙잡지 못한 사람들이 가장 불행한 사람들. 빛이 왔지 않습니까? 누굽니까? 예수님. 이 기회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빛의 아들이 되어야 되는데 이걸 모르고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고 불행한 존재가 누구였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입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곤란합니다. 전국적으로 이제 천 명의 확진자가 넘어버렸어요.
정부는 방역 단계를 삼 단계로 올리느냐 마냐 지금 이러고 있어요. 우리 대구도 어떤 교회를 중심해서 굉장히 많은 교회들이 정부에서 이 주간, 그러니까 대구시에서 이 주간 폐쇄 명령을 하는 교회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걸 보면서 여러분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고귀한지, 정말 믿을 수 있을 때, 모일 수 있을 때, 예배 드릴 수 있을 때, 주님께 기도할 수 있을 때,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을 때가 얼마나 소중한지, 그 기회를 참 선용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 똑바로 지고 여러분 사명 잘 감당해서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을 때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도 많은 열매를 맺어가는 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